숀 마이클스가 샤프 슈터를 시전하자 얼 헤브너가 Ring the Bell을 외친다. 곧이어 HBK의 entrance music이 울려 퍼지고 이렇게 또 하나의 스토리가 쓰여졌다. 누군가는 미리 알고 있었지만 누군가는 미처 알지 못했던 그날의 스토리.
Ladies and gentlemen, good night from Montreal.
1993년 2월 22일에 로에서 한동안 활동을 중단했던 헐크 호건이 복귀를 알린다. 그러나 호건의 복귀는 이후 엄청난 후폭풍을 야기한다. 빈스는 큰 틀에서 다가올 레슬매니아 메인 이벤트에 대한 계획을 수립해 놓았다. 브렛과 요코즈나의 장기 대립을 구상한 그는 레슬매니아 9에서 요코즈나를 새로운 챔피언으로 낙점한다. 이후 둘 간의 feud를 계속해서 형성해 최종적으로 브렛이 타이틀을 탈환하는 스토리로 전개할 예정이었다. 단, 레슬매니아의 엔딩은 미스터 후지의 개입에 따른 요코즈나의 승리로 연출하여 브렛의 위상을 보호하려 했다. 레슬매니아가 다다랐을 무렵 호건은 빈스와 대화를 나누던 중 메인 이벤트 계획에 대해 묻는다. 이에 빈스는 앞서 구상한 내용을 호건과 공유한다. 이때 호건은 메인 이벤트 종료 후 자신이 브렛을 도와 즉석에서 요코즈나를 물리치는 아이디어를 꺼낸다. 그리고 이 엔딩을 활용해 다음 PPV의 메인 이벤트까지 이어갈 수 있는 점과 이후 자신이 타이틀을 내어줄 수 있다는 점을 덧붙인다. 빈스는 호건의 아이디어에 흥미를 느꼈고 수완가답게 이 스토리의 대미를 장식할 대관식을 떠올렸다. 그는 챔피언에 오른 호건으로부터 브렛이 성화를 이양받는다면 히트맨이 명실상부한 회사의 간판으로 정착할 수 있으리라 생각했다. 호건은 부동의 top face였기에 브렛이 그를 꺾고 챔피언에 오르는 순간 강력한 추진력을 받고서 새로운 시대를 열 수 있을 것으로 판단한다. 레슬매니아 하루 전 빈스는 브렛을 호출한다. 이 자리에서 요코즈나에게 타이틀을 내어줬으면 한다는 말을 전한다. 이어서 내일 있을 매치 엔딩 전개와 더불어 그날 밤 호건이 새로운 챔피언에 올라 이벤트가 종료될 것임을 알린다. 브렛은 순순히 그 내용을 전해 들었고 빈스에게 자신을 위해 준 모든 것들에 감사하다는 인사를 전했다. 그리고 그가 원하는 것이라면 무엇이든 하겠다고 덧붙였다. 이에 빈스는 너무 씁쓸해하지 말라며 자신은 브렛을 위한 큰 계획을 가지고 있다는 점을 일러준다. 브렛은 사무실을 나가기 전에 챔피언으로서 충분히 좋은 모습을 보이지 못한 탓에 벨트를 내려놓게 된 것인지를 빈스에게 물었다. 빈스는 그런 것이 아니라는 점을 강조하며 단지 새로운 계획으로 인해 다른 방향으로 잠시 우회하는 것뿐임을 전달한다. 아울러 브렛의 위치는 변함이 없을 것이라는 말로 그를 안심시켰다.
다음 날 라스베이거스 시저스 팰러스의 야외 특설 무대에서 레슬매니아 9이 개최되었다. 이벤트를 준비하기 위해 라커룸에 들어선 브렛은 평소와는 다른 backstage 분위기를 감지했다. 이미 라커룸 내부에는 메인 이벤트의 결말이 퍼진 상태였다. 이를 두고 몇몇 워커들은 크게 실망하고 낙담했다. 이 실망한 무리 중에는 숀 마이클스도 포함되어 있었다. 브렛은 타이틀을 내려놓는 부킹을 받았음에도 경기 퀄리티를 높이기 위한 설계를 요코즈나와 함께 논의했다. 그리고 그날의 메인 이벤트는 빈스와 호건의 아이디어와 같이 진행되었다. 브렛은 요코즈나에게 패했고 생애 첫 WWF 월드 챔피언에 오른 요코즈나도 곧바로 호건에게 패했다. 호건은 채 1분도 링 액션을 펼치지 않은 상태로 또 한 번 챔피언십 벨트를 손에 넣었다. 이벤트 종료 후 호건과 브렛은 backstage에서 마주쳤다. 호건은 브렛에게 고마움을 표했고 이 호의에 기꺼이 보답하겠다는 약속을 전한다. 브렛은 그 말에 대한 진실성을 확신할 수는 없었지만 적어도 호건이 내뱉은 말을 머릿속에 담아두었다.